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진행의 김혜정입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감성부동산 임예서 공인중개사 모시고 원주 지역의 전반적인 부동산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번호 알려드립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성부동산 임예서 공인중개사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원주가 계속해서 분양도 그렇고 또 아파트가가 최고치 계속 상승하고 있다고 하는데 요즘 먼저 이 분양 열기는 좀 어떤지 모르겠네요. 어떻습니까?
네, 원주 지방 아파트, 원주를 포함해서 지방 아파트의 초기 분양률이 이제 역대 최고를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음, 분양가죠.
네네.
네, 네.
분양가와 이제 분양률에 대한 부분인데요.
음, 음,
그 민간 아파트의 초기 분양률 동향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오 대 광역시나 뭐 세종시를 제외한 기타 지방의 민간 아파트 분양률인데요. 초기 분양률이 구십육 퍼센트인데 지금 현재 충북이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가 가장 높았고요.
음,
그다음에 원주 지역이 구십 퍼센트대로 지금 높아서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급등을 하는 보이, 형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뭐 하반, 상반기까지만 해도 원주 이제 미분양 아파트가 있었는데 뭐 구십 퍼센트 분양률이라면은 미분양은 뭐 거의 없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네.
네. 네네. 네, 지금 현재는 미분양은 없습니다. 네.
어. 자, 이 원주뿐만이 아니라 뭐 춘천도 아파트 값은 계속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 강원도 전체가 지금 이렇게 분양 열기가 뜨거운 건가요?
네네. 네네. 강원도 지역에서 지금 현재 강릉이나 아, 원주 지역, 그다음에 춘천 지역인데요.
음, 네,
강원도 분양률이 높은 이유는 그 상대적으로 그 아파트에 대한 그 비규제에 대한 부분이 강원도 지역으로 쏠리면서 어, 가수요자뿐만 아니라 실제 수요자가 같이 투자를 하면서 이제 분양률이 높아진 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대출이나 청약 조건이 유리한이, 유리한 부분이 지방으로 많이 쏠리다 보니까 어, 심리 매수, 이렇게 매수할 수 있는 분들, 그다음에 실제 수요자, 수요자분들 위주로 많이 분양률을 참가를 하다 보니까 가격 자체가 지금 급등을 한 상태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아파트 값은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분양가도 그럼 어떻습니까? 영향이 좀 있나요?
근데 분양가도 초기 분양가 금액 플러스에서 프리미엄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원주 지역과 춘천 지역도 강릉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아니, 분양가에서 프리미엄은 뭐 오를 수 있겠지만 분양가 자체가, 아, 분양가 자체도, 아,
네네. 올랐습니다. 네, 책정될 때 분양가가 지금 현재 어, 구백만 원대에서 지금 원주 지역도 천이백만 원대까지 형성될 예정이고요.
음, 음,
지금 이지더원이나 지금 원주역의 이제 호반 서밋 같은 경우도 평당 천이백만 원대로 이제 예정된 건 아니지만 확정된 건 아니지만 그 금액대로 지금 될 예정입니다.
음, 네. 음, 천만 원대만 하더라도 아파트 분양가가 너무 비싸 하는 분위기였는데 이제는 천만 원을 훌쩍 넘어서 천이백 대까지 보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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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올랐습니다.
그럼 원주 지역이 앞으로 분양 앞-, 가구는 한 어, 어느 정도 좀 계획돼 있습니까?
지금 원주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분양되는 곳도 있고 예정인 곳도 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원주 기업도시 지금 이지더원 삼 차 분양 중에 있고요. 또 보시면 남원주역에 이제, 어, 방금 말씀드린 호반 서밋이 한 사백육십오 세대, 그다음에 이지더원 삼 차 같은 경우도 지금 한 천오백십육 세대 되고요.
음, 음. 네. 음, 음. 지금 분양 중, 분양을 하, 분양 중이죠.
분양 중이십니다. 네.
지금 이 분양률은 어떻습니까?
네, 네, 네. 분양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laughs> 네. 원주 지역에서 이제 그 기업도시 쪽 같은 경우는 어, 기존에도 이제 분양되었던 분양률도 높았지만 지금 현재 이지더원 삼 차가 분양률이 굉장히 뜨겁게 지금 분양률이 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음, 음. 네.
네.
여기에 이제 남원주역도 또 십일월? 십일월이면 다음 달이네요.
네, 다음 달에 이제 분양 예정에 있고요.
음, 음, 네.
지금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한 건 아직 공표가 안 되었고, 그게 나오게 되면 이제 거기에 이제 어떤 조건이라던가 전반적인 분양가가 책정이 돼서 나올 예정입니다.
네. 음. 음, 많은 분들이 남원주역에 언제 아파트 분양하냐고 저희가 전화 자주 받았었는데 십일월에 이제 이거 얼마 안 나왔나, 얼마 안 됐나 보죠?
네. 네. 네, 십일월에 이제 확정돼서, 어, 전화를 드려보고 문의를 드렸더니 십일월에 이제 분양가 책정이나 모든 게 이제 책정이 돼서 이제 공표가 될 것 같고, 어, 지금 현재 그 이후에는 이제 무실동이라던가 제일풍경채, 그다음에 이제 원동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는 남산 재개발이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이 분양. 음, 음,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단구동이나 반곡동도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고, 음, 판부면 같은 경우는 지금 내안의 아파트 옆에 그 이지더, 그 저기 엘지자이 아파트가 지금 예정에 있습니다.
음.
전반적으로 원주 지역의 아파트에 대한 그 재개발 또 그 신규 분양 아파트 물량이 굉장히 많은 축에 속하고요.
음, 음. 음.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럼 남원주역 지금 기업도시에 아파트가 천오백십육 가구가 분양 중에 있고 또 남원주역이 십일월에 사백육십오 세대 또 분양 계획이 있고 앞으로 뭐 계속해서 분양 계획은 있나요?
네. 네. 네, 네. 네, 네.
원동도 그렇고 단구동도 이렇게 되면은 이 기업도시 천오백십육 가구 포함해서 앞으로 분양될 아파트까지 한 얼마나 그러면은 몇 가구가 분양 계획이 있는 겁니까?
네, 네, 네. 예정되어 있는 분양수로 보면 최소 삼천 세대 예, 이상, 네, 내년이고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계획이 잡혀 있는 것들도 있고요.
음, 원주에만. 어, 이게 언제 내년까지인가요? 아니면 음, 음. 예.
남원주 역사만 보시면 지금 현재 일 지구 이외 이 지구까지 한 칠천이백 세대가 분양, 일부 분양과 엘에이치, 행복주택 이렇게 형성이 될 예정입니다.
음. 음. 이렇게 원주 아파트, 아파트가 계속 이제 입주 예정인데, 분양 예정인데, 신규 분양이 이렇게 되는 데는 뭐 무슨 개발 호재 같은 게 있는 겁니까?
실질적으로 원주 지역 같은 경우 수도권 전철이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러면 지금 서원주 아이씨부터 시작해서 뭐 부산으로 가는 방향이라던가 원주 지역을 경, 경유를 해서 이제 그 교통망이 확충이 앞으로도 더 될 것이고요.
음, 음.
기존에 이제 일자리 창출이라던가 그런 부분이 원주 지역에 많이 이제 집중되어 있고, 실질적으로 전반적으로 이제 기업 도시에 관련된 그 상승 효과가 원주 지역뿐만 아니라 충주 지역도 중앙탑 인근 쪽으로 아파트 값이나 이런 인구가 많이 지금 몰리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네.
예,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어, 부동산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뭐 원주 부동산 아파트 분양 상황이라든가 매매 동향, 또 경매 물건, 또 종류, 부동산, 뭐 점포 입전 모두 좋습니다. 에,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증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의 상담 바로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용할 상담 전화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아파트 값이 수도권에 이어서 비수도권에도 많이 지금 네, 오르고 있는데 이 비수도권에도 이렇게 오르는 원인은 뭐라고 보십니까?
어, 첫 번째로 기업 도시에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 어, 기업 도시가 이제 성공적으로 안착, 안착이 된 그 케이스가 그 충주 쪽하고 원주 쪽을 꼽을 수 있는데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중소도시일수록 이제 얄, 양질의 이제 일자리 그 뭐 창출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효과가 크게 나타나면서 어, 추후에도 일자리 창출에 대한 부분이 이제 지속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수도권이 비수도권에 관련된 그 아파트 분양률이 높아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인구도 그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뭐 앞으로 일자리가 좀 지방에 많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그리고 또 수도권은 아파트가 너무 많이 올랐고 수도권에 비해서 아직 지방 아파트는 많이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방으로 네, 아파트, 어, 좀 집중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지방에도 덩달아서 아파트 값이 좀 많이 오르는 것 같은데 원주에서는 이제 기업 도시가 이제 많이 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듣고 있거든요.
네네.
기업 도시 부동산 시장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지금 비수도권에서 이제 원주 기업도시 이제 지정면이 이제 부동산 시장을 이끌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음, 음,
지금 부동산원 그 통계로 보면 시월 둘째 주 이제 원주 이제 분양가 상승률을 보면 영 점 이오 퍼센트, 그러니까 지방 평균 상승률의 영 점 이공 퍼센트를 웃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준의 프로테이지고요.
음, 음,
지금 현재 원주 내 연간 아파트값 일에서 십이로 따지는 그 아파트 중에서 중 한 여섯 개 정도가 지정면 아파트를 통계치로 지금 기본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이제 그 추후에 이제 기업 도시의 이제 양질, 양질의 이제 일자리 창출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지금 그 교통 확충망에 대한 확보 이런 부분들이 지금 부동산 시장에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지정면 쪽에. 네.
음. 그러면 원주역 상황은 어떻습니까? 올 십일월에 이제 사백육십오 세대 분양 계획 중에 확정된 건가요?
네네.
어.
지금 원주 에이원 블록에 이제 호반서빈이 분양 예정인데요.
음, 음. 네.
어, 더 이제 열기가 뜨거워질 것이 이제 삼 년 전매 제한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삼 년 전매 제한이 풀렸고요.
음.
그러니까 입주자 모집 공고 때 이제 분양가가 정확하게 책정이 되겠지만, 어, 위치는 다 아실 걸로 보입니다. 이마트 옆에 보시면 지금 공사 중에 있고요.
음.
그 지상 이 층에 지상 이십삼 층, 이십구 층 총 네 개 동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사백육십오 세대, 그리고 그 옆에는 중흥 S클래스가 들어오는데 그 아파트까지 포함하면 천 세대 이제 초반이, 초반으로 이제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뭐 일반 고-, 일반 공급과 이제 특별 공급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관련된 분들 또 이제 포함된 분들은 입주 분양권에 대한 그 청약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입주 자격은, 분양 자격은 어떻게 됩니까? 특별 공급하고 일반 공급으로 좀 나눠진다고요?
네네.
네.
이제 기관 추천이 있는데요. 기관 추천은 이제 장애인이나 군인, 중소기업에 관련된 십 퍼센트, 그다음에 이제 신혼부부가 칠 년 이내에 이제 그 신혼부부를 이제 책정을 하는데요.
네. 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시고요.
네.
그다음에 생애 최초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그다음에 다자녀 이제 세 명 이상 십구, 세 명 이하, 그다음에 이제 십구 세 이하로 되어 있는 게 십 퍼센트 정도 되고, 노부모 부양이 한 삼 퍼센트 정도 책정이 되면 특별 공급이 총 한 오십팔 퍼센트 정도 이제 분양이 될 예정입니다.
음. 네.
네네.
그러면은 장애인이나 군인 중소기업의 일정 기관 추천으로 인해서 십 퍼센트 정도 이제 먼저 우선 순위, 그리고 신혼부부가 이제 칠 년 정도는 돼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예.
이십 퍼센트 또 분양, 또 생애 최초 십오 퍼센트라는 것은 이제 평생 집 한 번도, 어, 소유하지 않은 경우가 이제 십오 퍼센트, 그리고 다자녀 가구 세 명 정도 십 퍼센트, 또 노부모 부양 삼 퍼센트, 여기에서 특별 공급이 이제 오십팔 퍼센트, 그리고 일반 공급은 어떻게 자격 조건이 되는지요?
네네. 네. 네. 일반 공급이 이제 그 청약통장 이백만 원 정도 유지를 하셨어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건 평형대별로 이제 입주자 공고 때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지금 신, 실, 지금 현재로서는 이백만 원이고요. 육 개월 이상 청약통장을 유지를 하셨어야 되는 조건이 있고요.
네.
그 가점제로 이제 무주택 기간이라던가 세대 원수라던가 청약 가-, 가입 기간이 이제 지금 가점제에 이제 추가가 돼서 점수를 매겨지게 되고, 일반 이제 추첨제로는 육 퍼센트대인데 지금 이십 퍼센트 미만이 이제 일반 공급에서 일반 분양으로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분양 공급률이지만, 그래도 역세권에 지금 현재 케이티엑스 들어와 있고 수도권 전철까지 이제 완공이 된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어, 강남이나 저희가 원하고자 하는 그 지역별로 이제 출퇴근 시간이나 이제 직주 접근에 대한 관련된 그런 부분이 많이 충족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공급하시는데 참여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음, 음. 음, 음.
꼭 뭐 일반 뭐 신규 주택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원하고자 하는 분들 이제 투자나 내지는 실입주에 관련된 부분은 조금 입, 어, 입주 조건이나 이런 부분이 맞으시면, 음, 공급에 참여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남원주 역세권의 십일월 분양이면 입주는 언제쯤 계획돼 있습니까?
입주는 이천, 어, 한 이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삼 개월 정도 이제 예상을 하는데요.
음, 음. 네.
그거는 정확하게 입주자 모집 공고일에 이제 확정이 될 걸로 보입니다.
이천삼 년 후반기나 이천이십사 년도에 입주 계획으로 보면 되겠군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감성부동산 임예서 공인중개사 모시고 전반적인 부동산 동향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한 시 사십오 분 정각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실 곳은 칠육사 육삼삼오 번, 칠육사 육삼삼육 번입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감성부동산 임예서 공인중개사 모시고 원주권의 전반적인 부동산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분양권이라든가 또 부동산 뭐 가격 동향이라든가 여러 가지 관련해서 궁금증 전화 주시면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원주 역세권 상황은 어떻습니까, 그러면?
지금 현재 원주 역세권의 아파트 분양 말고도 이주자 택지가 이십칠 일 추첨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음.
여기는 상가주택 겸용 택지인데요. 어, 지금 한 필지당 최저 육십육 평에서 백칠 평 정도 되고요. 건폐율이 지금 현재 육십 퍼센트고 용적률이 한 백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그러니까 최고 층수가 한 삼 층 정도로 이제 분양이 될 예정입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십칠 일 이후에 이주자 택지를 추천받아서, 어, 상가주택 겸용 택지를 매입하고자 하는 분들, 또 이제 팔고자 하는 분들이 저희 이제 문의를 많이를 하고 계시는데요. 원주 역세권의, 어, 아파트 분양권 말고도 상가주택 겸용으로 이제 투자를 하실 분들은, 어, 이 정보를 통해서 엘에이치 청약센터에 들어가시게 되면 저 정확하게 이제 평수대별로 나와 있습니다.
음.
네, 이 부분도 참여하시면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상권은 상당히 좀 비싸겠죠? 뭐 예전가라도 좀.
이제 평당 가격이 지금 이백사십만 원대에서 삼백이십, 삼십만 원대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음. 네. 음. 네.
평균 가격으로 한 이백칠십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상가 주택, 아, 겸용이, 네.
주택 겸용. 네, 네. 상가를 일 층에 짓고 그다음에, 어, 이 층에 투룸이나 그러니까 주거용은 이제 삼 세대만 가능하시니까요.
네. 음. 네.
예, 요거 이제 그 관여하셔서 좀 가, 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십칠 일 추첨 이후에 이제, 어, 십일월부터 정계약이 들어가니까 일월부터는 이제 매매가 가능하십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 이후에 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지금 문의를 많이 주시니까 투자하셔도 됩니다.
그럼 주택, 상가 주택 겸용 이 필지도 십일월에 분양 같이 하게 됩니까, 그러면?
이십칠 일 추첨을 하게 되고요.
네.
정계약이 십일월부터 정계약이 되고요.
음.
그리고 십이월, 다, 어, 내년도 일월 달부터 이제 뭐 매매하시면서 이제 등기 이전이 가능하신 거죠.
어, 이십칠 일이면 다음 주네요.
네네.
음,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부동산 동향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뭐 부동산 투자 계획에 대해서 아, 계획하고 계신 분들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용할 상담 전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일육구 번님의 문자 상담입니다. 입주권하고 분양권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분양권은 알겠는데 입주권은 뭔지, 입주권하고 분양권 차이가 뭔지 좀 궁금하시다고요. 문자 주셨습니다.
네네. 입주권과 이제 분양권에 대한 부분을 좀 분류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음, 네.
이제 분양권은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아파트 청약을 하시게 돼요. 그럼 청약하시게 되면 당첨이 되시잖아요.
음, 음. 네.
그럼 이제 아파트가 완공이 되고 그다음에 입주할 권리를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분양권 계약서에 명시된 부분에 보장된 권리를 분양권 거래라고 하고요. 그 분양권 계약서에 이제 내 이름이 명시, 명시가 되어 있는 권리 그 부분을 이제 거래하는 것을 그 분양권, 분양권 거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상담 전화 먼저 받겠습니다.
네.
네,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제가 지금 어, 살짝 어, 들었는데 자세하게 못 들었거든요.
네.
그 분양권을 어디 있는 걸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저기 역세, 저기 역세권? 그쪽, 그쪽 거예요?
아, 분양권은 그 역세권에 대한 분양권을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제 아파트 분양권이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아파트 입주권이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아, 그, 그게 그, 흥, 저기, 저기, 무실동 그 아파트 입지 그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예, 모든 아파트, 신축 아파트에 분양하면 모델하우스에 이제 참여를 하시잖아요. 그럼 이제 내가 가서 이제 계약을 하시게 되면 그 분양권에 대한 부분을 제가 권리에 대한 부분을 계약을 하시는 거예요.
예.
내가
아, 거기에 십일월 며칠 날 하시다 그랬는데, 거기 어디 거를
아,
아,
하는,
역세권, 원주 역세권.
역세권 아파트, 어, 원주 이마트 옆에 보시면 지금 현재 공사를 하고 있어요.
예. 아, 아, 그래요?
네네. 바로 옆에 근접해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은, 어, 그 아파트 세대가 몇 세대인지 물어봐도 돼요?
사백오십육 세대입니다.
아, 얼마 되지는 않네요.
네. 네네.
예, 그러면 그 주변으로는 그 땅값이 좀 오를까요?
주변으로는 지금 현재 땅값이 올라 있고요.
예.
추후에 입주를 하고, 어, 유동인구가 많아지게 되면 지금 현재 그 주변 시세의 평당 가격이 이제 이건 확정되어 있는 금액은 아니지만 지주분들이 말씀하시는 금액대가 평당 팔백만 원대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추후에 이제 아파트가 더 들어서게 되고 상권이 형성이 되면 천만 원을 육박할 수 있는 거는 시간 문제이고 그 이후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아, 근데 기업 아파트가 어, 오래전부터 내놨는데, 뭐, 뭐 가격이 그 비싸게 내는지 알고 깎으려고 보니까 뭐 가격이 그렇게 비싸게 내놓은 건 아니더라고요.
네. 네. 어디 아파트 말씀하세요?
그런데 기업 아파트, 롯데캐슬이요.
예, 예, 예.
예.
네.
그 사, 사억 정도, 삼십 평 넘는 거 사억 정도에 내놨는데, 왜 매매가 안 되죠?
네. 매매요?
네.
어, 매매가 안 되시는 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으실 겁니다.
아,
왜냐면 이지더원 삼 차가 분양을 하면서 신축 아파트에 이제 매수인이 몰리는 경우와 아니면 지금 그 금액적인 부분을 층수별로 해서 나와 있는 통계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저층인 경우엔 좀 금액이 좀 적을 것이고, 근데 로얄층 같은 경우는 금액이 좀 높으실 텐데요.
예.
그 평균 금액을 잘 책정을 하셔서 주변 부동산이나 아니면 따로 이제 문의를 주시면 적정한 가격으로 책정한 금액이면 매매가 될 것입니다.
적정, 높, 높, 예, 높은 줄 알고 가서 깎으렸더니, 어, 이거, 그, 뭐, 오백이 더 낮아요.
예.
그러더라고요. 근데도 잘 안 되고 있더라고요,
네.
음, 아파트를 내놨는데 매매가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이게. 예, 예.
그러니까
음, 음.
오백이 낮게 내놨는데도, 예,
거래 가격보다 낮게 내놨는데,
음.
예, 예, 예.
네.
어, 그러면 나간다, 나간다 하면서도 계속,
네네.
음, 음.
예. 사람은 또, 오, 뭐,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도 이게 매매가 안 되더라고요. 음,
어, 이 매매되고 안 되고에 대한 부분은 전반적으로 제가 지금 말씀드렸지만 지금 기업 도시의 이제 아파트는 신축 아파트 위주로 지금 고객님들이 많이 몰려 있기, 있기
분양이 있기 때문에.
음,
음.
때문에 그 분양 청약률이 끝나고 조금 기간이 지나셔야지 좀 더 활성화가 되실 것 같고요. 주변에 이제 그 매매하신 분들의 이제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 보면 그 신축 아파트 들어서기 전에 이제 매도를 시도를 하셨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이제 필요하신 부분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다른 부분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전화 받겠습니다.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네, 수고하십니다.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뭐 좀 여쭤보려고요.
네네.
네.
네네. 아까 보니까 방송 중에 그 생애 최초라는 게 그 말씀이 나오시던데, 그거는 어디다 기준을 두고 생, 자기가 이제 살면서 한 번도 그 아파트를 받아본, 당첨된 적이 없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네.
아, 한 번이라도 뭐 작은 거든 조그만 거든 당첨됐던 사람은 제외고요.
생애 최초는 생애에 내가 처음으로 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 한해서입니다.
어떻든지 간에 하여튼 다 또 조그만 거든 큰 거든 당첨됐던 사실이 있으면 이거는 생애가 아니고 그건 해당이 안 되고요.
네. 네네네.
그럼 연령, 연령에 대해서는 뭐 혜택, 혜택을 주는 게 좀 없나요?
태, 연령은 지금 보시면 다자녀 가구인 경우에는 뭐 십구 세 이하. 근데 이제 연령에 대한 혜택은 없습니다. 왜냐면 그 혜택을 드릴 수가 없는 게 미성년자는 생애 최초의 일 순위잖아요. 근데 이제 미성년자 분들한테는 드릴 수는 없고, 그러니까 그,
아니, 아니, 그걸 뜻하는 게 아니고, 제가 좀 연령이 좀 있거든요.
네.
육십 대, 지금 육십 대를 넘어서, 그거를 좀 한번 아파트를 분양을 받아보려고
예.
음.
신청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 그런 연령에는 관계없이 그런 혜택이 없냐, 이런 거.
네. 연령에는 상관없으세요.
예.
예.
해제금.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막 같은 조건에 삼십 대하고 육십 대 조건이라면 나이 많은 사람에게 좀 우대 혜택 같은 게 있나, 이게 좀 궁금하신 거죠.
네. 그렇죠. 예, 그걸 알고 싶다는 거죠.
네. 네.
네.
아, 어르신들에 대한 그 혜택은 어, 일반 분양에서는 조금 힘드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일반 분양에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생애 최초라든가 또 뭐 결혼 칠 년 이상 된 사람, 아, 거기에, 아, 그 이하야.
네. 네네. 칠 년 이하. 네.
거기에 이제 특별히 이거 혜택되는 사람 외에는 이제 그런 혜택이 없다 이 얘기잖아요.
그렇죠. 이제 기준이 이제 어르신들 기준이 아니라 전반적인 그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에 대한 기준이고 또, 또 다른 부분은 그 자녀분이 노부모 부양을 하신다거나 그러시면은 이제 제가 이제 노부모 부양을 하기 위해서 주택을 이제 분양을 받으셔야 되는 부분인 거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럼, 예, 그러면 이제 그분들에 대한 혜택은 있죠.
아, 아, 그 조건부가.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그 생애 최초라는 거는 한 번에도 분양받았던 사십 년 거기서 제외되고, 한 번도 안 받았던 사람은 이제 생애 최초라서
네.
음.
혜택을 받는 거고, 아, 내가 이제 뭐, 부모를 뭐 부양한다든가 이런, 이런 것도 혜택이 있고, 아,
네, 네. 네, 네, 네. 그런 거에 대한 부분, 부분도 이제, 어, 그, 뭐, 포함이 되는 거에 조금 혜택이 들어가고, 어, 그다음에 다자녀인 경우에도 있고, 그다음에 신혼부부인 경우에도 또 이제 뭐 혜택을 드리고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그럼 아까 말씀하신 건 다 들었으니까 그 내용은 좀 알아요. 그러면 혹시라도 제가 궁금한 게 있으면 어디다 나중에 좀 문의를 좀 드려야 될까요?
네, 선생님.
예.
네. 아까 처음에 전화 받았던 곳 있죠? 거기에 연락처 남겨주시면 상담, 네, 받을 수 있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방송 시간이 다 돼서요. 네, 고맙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성부동산 임예서 공인중개사 모시고 부동산 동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내일 이 시간에는 이유민 공인노무사 모시고 노무 상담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